자, 허범 선수 2번 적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길벗아카데미 수학과 허범이라고 합니다. 제가 받은 문제는 2번입니다. 등급 대상 학생 설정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3학년 80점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포인트를 잡을 건데 박주현 선생님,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런 관계가 있을 때 A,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어떤 걸 나타낼 수 있을까요?
A를 나타내요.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알파 베타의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B를 나타내요.
네. 감사합니다. 근과의 계수를 체크 포인트로 잡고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n은 0의 좌변이 두 1차식의 곱으로 나타내질 때 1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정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뜻은 제가 방금 체크 포인트로 잡은 식처럼 나타낼 수 있는데 이거의 근을 x 더 알파와 베타의 근을 갖고 있는 2차식으로 생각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방금 말해주신 것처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을 갖게 될 거고 두 수의 곱은 마이너스 n으로 갖게 될 겁니다. 이 말뜻은 곱했을 때 마이너스 부호라는 건 알파와 베타의 근은 서로 부호가 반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서로 차이가 절대값으로 비교해 봤을 때 차이가 1만큼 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수의 근은 알파가 1이라면 베타가 2인 거, 2면 3인 거, 3이면 4인 거 쭉쭉쭉 그려볼 건데 두 수의 곱이 알파와 베타의 절대값이 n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n의 조건은 1보다 크고 100보다 작은 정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수를 세보니 9 곱하기 10까지 가능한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이때 10 곱하기 11은 100을 넘어가기 때문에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정수의 개수는 1부터 9까지, 2부터 90까지 해서 9까지 나오게 됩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내신 문제에서 잘 이용하고 이거를 모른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출제율은 3-5라고 생각이 들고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낮은 등급 학생들을 위해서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한 번 더 짚어주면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제가 이렇게 구하게 됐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뭐 그 실력적인 부분은 나무랄 데가 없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판서가 너무 풀이만 신경 쓰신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판서가 더 안 좋아지셨거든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그래도 계속 발전을 하셨다가 또 요즘 조금 그 부분을 놓치고 계신 게 아닌가. 물론 뭐 판서가 절대적이진 않지만 조금 지금 판서 같은 경우는 선생님의 실력이 이제 좀 과소평가될 수도 있거든요. 애들한테. 처음 이제 수업 들어온 애들은 당연히 판서를 보고 선생님들이 어떤 실력을 판단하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허범 선생님, 뭐 한 달간 뭐 지금 몇 달간 지금 여기 저 판서 연습을 하는데 판서 연습을 전혀 안 했구만. 판서 연습을 안 했어?
판서 연습은 미리 와서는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렇게 글씨를 쓰면 안 되지. 이거 지금 초등학생들한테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애들을 가르칠 때 이렇게 쓰잖아. 응?
네, 맞습니다.
본인이 지금 중3을 지금 강의해봐라 하고 했으면은 중학교 2학년, 3학년 이 애들한테 맞춰서 그것도 80점대에 맞춰 설명하잖아. 그러면 학생들이 금방 내가 지금 우리 정선생 팀장한테 얘기하라는 것은 기본적인 어떤 인식, 선생들에 대한 인식 정도가 저런 글을, 저런 판서를 보면은 아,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나 아니면 지금 이제 들어왔나?
예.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야. 그러면 본인이 한글 쓰는 거나 이게 수식을 쓰는 거나 이런 것 자체가 조금은 뭔가 다듬어지면서 선생님 다뤄야 되잖아.
네.
응? 들쑥날쑥 그냥 쓰고 싶은 걸 써버렸잖아. 그냥.
네.
응? 뭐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쓰듯이 썼는데 학교에 나와서 한번 봐봐요. 그 사진 찍어 본인이.
예.
응? 이쪽으로 내려서 한번 봐. 본인이 쓰는 한글하고 숫자하고 다른 선생님들이 강의하는 내용들을 들여다보면서 본인 것을 비교 분석을 해봐야지. 그러니까 본인이 설명하는 거 그런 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잘하고 있잖아. 근데 판서 하나 가지고 본인이 뭔가 평가 절하돼 버리잖아. 그러면 너무 억울하잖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미리 준비하라는 거야. 왜?
예, 맞습니다.
새로 들어온 학생들은 잘 모르고 선생님 판서를 보면서 아이씨, 내가 초짜한테 배정됐나? 그러면서 또 불안해한다고 또 그런 걸 또 집에 가면 이야기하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전에 우리가 그러니까 와서 준비하라면은 학생들이 보고 느낄 때 어떤 느낌이 가겠나, 세련되게 보이겠나, 내가 그래도 이렇게 강의를 잘한다고 이 판서를 보면서 평가해 주겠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걸 이 판서 연습을 해요. 응?
예.
근데 그런 생각이 없이 막 쓰고 막 하면 아무도 발전이 없어. 왜? 지금 한 달 가까이, 한 달, 두 달 가까이 썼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한 4달 정도.
네 달. 4달 써가지고 그러면 좀 부끄러우니까 그래, 그런 말 하지 말고 2주밖에 안 했어요. 그 말이 훨씬 낫잖아.
맞습니다.
응? 4개월 동안 해가지고 이 정도밖에 안 됐다면 말이 안 되지.
예.
그래서 본인의 마인드를 바꿔서, 어? 아, 숫자, 한글 써보면서, 하고, 심지어는 국어 선생님은, 어? 조영준 선생님이 판서연습을 몇 개월 했지?
2개월.
봐, 2개월 동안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판서 연습하고 있잖아.
예.
한글을 쓰는데. 그렇게 다듬어 간다니까. 왜? 그렇게 준비를 해서 다듬어 가야 본인을 정상적인 선생님으로 평가해주고 평가 절하지 않아요.
예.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어. 초등학생들한테 이렇게 쓰면 안 돼.
예.
초등학생들한테 이렇게 쓰면 안 돼. 그러니까 뭔가 조금 글씨 사이즈를 좀 줄이고, 응?
예.
그래서 본인이 세련되게, 응?
예.
글씨 하나 가지고.
예.
자, 수고했어요. 예.
예, 2번 문제 하셨는데요. 예, 설명은 아주 굉장히 쉽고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때 지적 나왔다시피 좀 판서만 좀 이렇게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